오늘 뭐 먹지? 곰소 멸치액젓으로 시작해 부대찌개, 양고기까지 맛있는 음식들을 즐기는 영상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곰소어부의 정성으로 담근 멸치액젓 칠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. 깊고 풍부한 감칠맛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육수나 젓갈 요리에 활용하면 더욱 맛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푸른식품 초고추장 십삼 킬로그램. 신선하고 맛있는 장류를 이만 구천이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푸짐한 양으로 오랫동안 즐길 수 있으며 어떤 요리에도 훌륭한 맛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디스이즈 양념 콩잎 오백 그램 한 개. 신선하고 맛있는 반찬. 구천구백 원으로 밥상의 풍성함을 더하세요. 오늘 맛있는 콩잎으로 즐거운 식사 경험을 누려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양심당 뉴질랜드산 양숄더랙 오백 그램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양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구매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얼큰하고 푸짐한 용산부대찌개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이에서 삼 인분 넉넉한 양의 밀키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